안녕, 나는 돼지라고 해. 구독해줬으면 좋겠다고 본다. 안녕하세요, 더기꿀입니다. 오늘은 치약 필통을 만들어 볼게요. 뿅! 요거 휴지심 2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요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 양면 테이프로 여기 이렇게 휴지심에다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군데 붙여줬어요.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꽉 눌러서 띄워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펠트지예요. 펠트지 위에다가 붙여주겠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붙일게요. 그리고 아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를 띄워주세요. 다 띄워주세요. 그냥 다 띄고 한 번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돌리면서 붙여주세요. 여기 다 붙였어요. 양면 테이프 붙여져 있는 데까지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양면 테이프를 하나 더 붙이겠습니다.
7, 6, 5, 4, 3, 2, 1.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Oh, this you crazy mother.
그리고 이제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 너무 기니까 잘라주세요. 실수로 여기를 너무 짧게 잘랐어요. 그래서 요거 펠트지를 요만큼 잘라가지고 여기 메꾸도록 할게요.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여기 틈새를 메꿔주겠습니다.
네, 됐네요. 이제 여기 사이사이를 잘라서 안으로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었어요. 이렇게. 이제 글루건으로 여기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글루건을 묻혀서 이 안에 넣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다 붙였어요. 안으로 넣어줬습니다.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작업해주세요. 이렇게 양쪽 다 안쪽으로 넣어서 붙여줬어요. 이제는 얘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접고 여기 글루건을 묻혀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접어서 꽉 눌러주세요. 쫑! 요거는 제 블로그에 가면은 제가 이거 표지 올려놨어요. 프린트해서 오려가지고 여기 붙이면 돼요. 제 블로그 주소는 제목 클릭하면 상세 설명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투명 시트지를 준비해주세요. 제가 투명 시트지 쓰던 게 있어서 쓰던 걸로 활용을 할게요. 지금 이렇게 투명 시트지를 붙였어요. 이제는 얘를 오려주세요. 이제 이거를 뒤집어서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는 글루건을 묻혀주세요.
이렇게 표지를 다 붙여주었어요. 뒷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젠 하드보드지를 준비해주세요. 하드보드지로 뚜껑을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에 얘를 위에 올려놓고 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원을 잘라주세요. 가로 길이 15.2cm, 세로 3cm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조금 조금씩 구부려주세요. 그리고 얘를 여기 바닥에 놓고 여기 둘러보세요. 길이가 조금 기네요. 조금 잘라주도록 할게요. 살짝 길어요. 지금 15cm예요. 조금 잘라가지고 15cm가 되었어요. 이제 글루건으로 여기 글루건으로 여기 한 바퀴 둘러주세요. 이게 너무 빨리 굳어요. 그래서 라이터로 녹여줄 거예요.
이게 초등학생이 붙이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스카치 테이프로도 될 것 같거든요. 스카치 테이프로 이런 식으로 붙여도 될 것 같아요. 글루건으로 하는 게 어렵다면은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마지막은 여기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글루건으로, 저처럼 글루건으로 붙이는 분들은 이거 하실 필요 없어요. 이거는 글루건 사용하는 게 너무 어렵다는 친구들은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붙이라고 제가 설명을 그냥 하는 것 뿐입니다. 저 이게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여기 원 그려, 여기 이거 스티커 색종이에요. 스티커 색종이 붙여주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해요. 스티커 색종이를 여기 대고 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거 색종이, 스티커 색종이를 여기 위에 붙여주세요. 붙였는데 여기가 잘 안 맞잖아요. 가위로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오려주세요. 이거 여기 3cm로 잘라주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가 좀 모자라요. 길이가. 얘가 좀 모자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붙여줄 거예요. 스카치 테이프로 여기 전체적으로 붙여주겠습니다. 끝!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 뚜껑이에요. 여기 껴주면 돼요. 끝! 완성! 진짜 치약 같지 않나요? 진짜 치약! 치약! 진짜 치약입니다. 어때요? 비슷하지요? <laughs> 웃기다. <laughs> 신기하네요. 이렇게 휴지심으로 휴지심으로 이거 치약 필통을 만들어봤어요. 여기 이제 내용물을 넣어볼게요. 짠! 펜입니다. 이 펜을 여기 이렇게 넣어서 네. 펜을 여기 넣어가지고 뚜껑을 닫아주면 돼요. 그러면 잘 안 빠져요.
안 빠지죠? 정말 되게 짱짱하게 잘 만들었어요. 그런데 좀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안 해보고 바로 한 번에 만들어가지고 좀 만들 때 우왕좌왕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필통 만들기가 치약으로 필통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